부모가 거실에서 책을 읽고 있을 때 아이들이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잠시 지켜봐 주세요. 책 육아, 거실 육아를 한다고 해서 꼭 거실 중앙에 책상이 있고 집에 있는 모든 책이 거실에 나와 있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책을 휴식처럼 읽는 문화와 그런 사람들이 있음을 보여주세요. 지금부터 조금 빨리 보여드릴게요. 습관이 잡힌 사춘기 아들이 먼저 자리를 잡네요. 아직 만 사 세 둘째는 아빠 집적, 엄마 집적. 책은 언제 읽고 싶어 할까요? 아이가 그런 생각이 들었을 때 바로 딱 가져올 수 있도록 준비해 주세요. 이전 영상인 독서 습관 키우는 거실을 보시면 책을 눈에 띄게 딱 집을 수 있도록 세팅하는 방법이 나와 있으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드디어 자기도 책을 가져오겠다고 합니다. 맞아요. 지친 하루 일과를 마쳐가는 저녁 시간, 엄마 아빠도 휴대폰도 보고 싶고 쉬고 싶죠. 하지만 딱 한 시간만 미뤄보세요. 이렇게 매일 한 시간 정도 독서 시간을 가집니다. 세상에 이슈가 있을 땐 책보단 토론을 하기도 해요. 가끔 가족의 규칙을 다시 정하기도 합니다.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짧은 영상들, 릴스나 쇼츠가 우리 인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도 나누고 미디어 시청에 대한 새로운 규칙을 다시 정하기도 해요. 그리고 관련 책을 서점이나 도서관에 가서 찾아보고 함께 읽어보며 우리 가족이 정한 규칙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도 나눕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가정에 사랑과 추억이 쌓입니다. 하지만 행복만 쌓을 순 없겠죠. 아이의 문해력도 쌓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문해력의 기본은 독서입니다. 독서 없인 문해력이 키워지지 않아요. 그럼 어떤 독서를 해야 할까요? 독서의 의미는 여럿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엄마의 입장에서 아이의 학업과 관련해 말씀드려 볼게요. 서울대는 어떤 독서를 하는 아이들이 입학하길 원할까요? 예전에 서울대에서 배부한 입학 자료입니다. 저는 한 문장으로 요약해 본다면 서울대가 요구하는 독서 경험은 자신만의 스토리가 있는 독서라고 이해했습니다. 나만의 관심을 찾아 독서로 경험해보고 나에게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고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아이라는 겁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전집, 필독서로 책장을 채워 다 읽히겠다? 이게 아닙니다.
소중하고 필요한 물건을 사기 위해 쇼핑을 하듯 서점에 들러 한 권씩 새 책을 소중히 사보는 경험. 사고 싶어도 더 살 수 없어 아쉬운 마음도 느끼게 해주세요. 그래야 그때 아이는 어떤 책을 살지 고민해보며 아이도 비로소 나의 관심을 알게 되고 나에게 맞는 좋은 책을 고를 수 있는 눈도 키울 수 있어요. 책장 안에 내가 읽어온 책들을 보면 시기마다 나의 관심이 어떻게 확장되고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스스로 알게 됩니다. 엄마가 선택한 책들로 이미 채워진 책장에서 책을 꺼내기보단 자신이 선택한 책들로 나만의 독서 스토리를 만들며 책장을 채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런 독서 습관은 학교에서는 가르쳐주지 않는, 어떤 학원에서도 가르쳐 줄 수 없는 도서관과 서점에서 이루어지는 최고의 사교육입니다. 저는 대학에서 국어교육을 전공해 아이들을 가르쳤고 상담 심리학을 공부해 아이들의 재능을 찾아주고 부모교육과 학습 로드맵을 컨설팅하는 전문가입니다. 문해력을 키우는 주말 일상, 빠른 아이, 느린 아이 각각 다르게 접근해야 하는 학습 로드맵도 영상으로 준비 중이니 지금 구독, 좋아요 하시면 다음에 다 보실 수 있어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